네, 세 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파란색 저그 이승현 선수.
스타테일 라이프.
자, 이승현 선수 출발이 좋진 않습니다. 어윤수 선수에게 1패를 안고 본인의 두 번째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빨간색 테란 변현우 선수.
변 프라임.
자, 변현우 선수는 오늘 처음 경기를 임하고 있고요. 승강전 시드 선발전을 통해서 어렵사리 합류한 변현우 선수입니다.
네, 시드 선발전을 통해서 자신의 경기력을 확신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네. 자, 확실히 어떤 토너먼트를 통해서 올라온다는 것. 자, 그런데 네, 변현우 선수가 작전을 겁니다.
네, 888. 이거 일단 부화장 먼저 지으면은 거의 끝날 수도 있고요. 근데 가끔씩 이승현 선수의 왠지 오늘따라 수상한데 싶으면 산란못 먼저 지는 선수 중에 한 명이긴 합니다.
네.
네, 과연 이승현 선수의 감이,
일단 부화장이네요, 부화장.
네.
자,
일단 변현우 선수가 전진 병영을 사용해서 이제 사신을 좀 빠르게 공격할 텐데 이승현 선수가 좀 부화장을 먼저 가는 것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첫 판부터 올인이네요.
그렇습니다. 자, 일단 변현우 선수가 작전을 시전하고 있는데 이승현 선수는 이런 상황들을 알고 있지 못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변현우 선수가 항상 정찰 잘 안 하고, 그리고 이제 정말 후반 보는 플레이를 이제 스스로가 조금 자주 보여주다 보니까 가끔씩 이렇게 초중반, 극초반 올인 이런 것을 꺼내뒀을 때 다른 선수들이 조금 당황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게다가 이제 와서 대군주가 병영을 찾아도 늦었습니다.
네.
네, 부화장 산란못 타이밍 이미 정해졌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제 들어오는 병력을 어떻게 하면 깔끔하게 막을 것인가를 연구를 해야 됩니다. 이승현 선수.
네, 일벌레 최대한 나와서 어떻게든 컨트롤로 극복해야 되는 이승현 선수고요.
네. 그렇죠. 지금의 이 사신을 막을 수 있는 것은 이승현 선수가 뭐만 있냐면은 부화장이나 산란못이 파괴되어서 나오는 공생충만 사신의 이동 속도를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 이외의 병력이 따라잡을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사신이 들어와서 견제를 시작합니다. 자, 벙커까지 지어지고 있고요.
네, 지금 벙커 건설되면 큰일 나거든요.
네.
네.
지금부터 사실 김혁진 캐스터가 이 사신 컨트롤을 해도 일벌레 너다섯 개는 잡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해도요?
네. 할 줄 아시잖아요. 다 이해하시잖아요.
네. 그 정도로 지금 상당히 좋은 환경에서 좋은 상황에서 플레이를 이어가고 있는 변현우 선수입니다.
네.
이승현 선수도 그래도 굉장히 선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벌레가 한 개밖에 안 잡혔고 벙커 건설하는 것을 보자마자 가시촉수를 바로 옆에 건설해 주면서 어느 정도 대비를 제대로 하고 있죠.
그렇죠? 네. 네, 끝나지 않았어요. 지금 여왕이 나올 때까지가 문제입니다.
네. 오, 자, 뒤쪽 길까지 막아내면서 벙커 못 들어가게.
자, 사신 뒤로 차단. 자, 하지만 점막 바깥쪽으로 나가도 사실은 괜찮죠.
네. 자, 오, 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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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신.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 살려낼 수 있습니다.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아, 이거 저글링 잡히는 것도 너무 피해 크거든요, 사실.
네. 자, 그리고 벙커에 다시 한번 들어갈 수 있습니까? 자, 가시촉수 앞쪽으로 전진 배치.
삼사신.
네.
네, 이거는 이제 그냥 빼주는 게 낫죠, 사신이라도. 그래서 이제 벙커 회수하는 것이 나아 보입니다, 변현우 선수.
네. 네. 일꾼 순위 일단 역전을 했죠. 네, 테란의 출발이 가난하긴 했습니다만 이제 일꾼 순위 역전했고, 다만 사신이 너무 무리하다가 전멸하면 안 됩니다.
오. 야, 이거.
네, 병영이 바깥쪽에 있기 때문에 사신이 전멸하면 저글링이 바로 역습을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신이 좀 안전한 곳으로 네, 빠지는 모습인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빠르게 초반 전략 시전을 해봤는데,
세 개 잡았네요, 근데.
네, 이승현 선수가 일벌레를 굉장히
일꾼 3기, 저글링 3기.
<laughs>
컨트롤 잘해주면서 잘 살렸고요.
그렇죠.
그리고 일단 이 사신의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는 대사촉진 진화 연구가 필수인데, 그래서 이제 가스를 이제 건설을 했죠.
네. 네. 제가 던진 말이 있어가지고 일벌 한 개만 더 잡아주면 참 좋을 텐데 <laughs> 하는 생각이 지금 들고 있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자, 앞마당에 일벌레 3기가 있는데요.
네, 제발 한 개만 잡고 사신 살아서 빠져나가주길.
자, 본인의 감정을 이 경기에 이입하지 마세요.
아, 이제 됐습니다. 아, 이제. 네, <laughs> 이제 저는 떳떳합니다.
황영재 해설. 네. <laughs>
아, 지금 여왕이 둘 다 앞마당 쪽으로 내려가서 이제 사신이 본진으로 오니까 좀 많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네.
여왕이 앞마당에 머무르고 있는 거 봤으면 그렇죠. 본진의 일벌레 더 잡을 수 있고요.
야.
아, 이거 이승현 선수 괴로운데요.
이제 너다섯 개 이상이에요.
네.
7개?
8개까지 찍을 수 있습니다.
요, 저글링 발음 안 되었기 때문에 이거 피해 조금 더 누적되고요.
8개. 네. 자, 분명히 어느 정도 복구가 된 타이밍에서 뒤늦게 들어온 사신에 다시 한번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네, 이제 사신 할 일 다 했습니다.
그렇죠.
정찰도 했죠.
네, 이 사신은 혼자서 6kill.
야,
그러고 또 살아 돌아가요. 아, 대단한 사신이네요.
그렇죠. 네. 이거 네, 모 애니메이션을 보면 이제 사실 이제 바깥으로 나가면서 전투회복제 이제 발동될 때 막 몸에 막 붕대 감고 막 밴드 붙이고 약 바르고 난리가 나죠.
네. 자, 일단은 6kill이라는 성과를 거두면서, 야, 그래도 조금은 슬픈 게 상병이네요.
네, 붕대 감고 있죠, 열심히.
목숨을 무릅쓰고 6kill을 기록했는데도 상병.
상병이면 꽤 높죠. 네. 군대에서 상병 나려면은 1년을 고생해야 되는데.
아, 그런가요?
네.
아, 그렇네요. 자, 1년 6개월 동안 고생하느니 6kill을 기록하고 상병을 달겠다.
예, 지금 5분 됐습니다, 이제.
아, 대단하네요. 모든 어떤 군인들의 이상향입니다.
그렇죠.
네. 자,
이제 조금만 더 하면은 전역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본진 쪽에서 이런 견제와 동시에 앞마당 그리고 추가 테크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변현우.
일단 뭐 테란의 그 초반 빌드가 이제 워낙 가난했기 때문에 이승현 선수가 눈에 띄는 이제 피해를 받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다음 운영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번에 이제 테란의 공격만 잘 막아내면은 네, 이승현 선수도 네, 조금 역습의 기회를 노릴 수 있죠.
아, 저 사신 진짜 얄밉네요. 점막 2개까지 파괴시켰어요.
<laughs>
와.
자, 깐족깐족 잘 돌아다니고 있죠?
또 들어가서 네.
네, 이번엔 정찰이에요. 순지갈 같네요.
자, 어우.
이벌레, 아.
요. 자, 결국은 적의 본진에서 최후를 맞이하는 사신입니다.
네. 결정적인 거 맞죠?
네.
번식지가 없다.
그래서 은폐 밴시.
네.
사신에 지금 이승현 선수가 혼이 그냥 팔릴 동안 지금 밴시를 준비하고 있는 변현우 선수고요.
그렇죠. 진짜 그 링에서 TV에서 이제 나오는 그 귀신을 본 것처럼 많이 홀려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이거 화염차와 밴시 오게 된다면 이승현 선수 진짜 막아낼 수 있을까요?
자, 그것은 이승현 선수만 알고 있겠죠?
네, 그렇죠.
<laughs> 아, 근데 진짜 이래저래 조금 뭐 네, 상황이 안 좋습니다.
네.
이게 지금 저그의 테크가 너무 늦다 보니까 네, 이승현 선수는 진짜 도 아니면 뭐라는 생각이죠. 무조건 역습은 없다. 네, 막고 막고 막다 보면 언젠가 한번 기회가 오겠지라는 생각으로 네, 최대한 자원 수급과 수비에만 네, 투자를 하고 있는 모습인 거죠.
네.
예, 그나마 이제 불행 중 다행인 것은 이 저글링을 던지면서 밴시와 화염차의 의도를 파악해서 이제 포자 촉수와 가시 촉수를 건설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저거 만약에 못 봤다면 진짜 경기 한 번에 끝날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근데 본진과 앞마당에 포자 촉수가 이미 건설되어 있네요.
네. 그에 맞는 대비를 해주고 있는 이승현 선수고요.
자, 이승현 선수 지금 짜 노리고 있는 것은 딱 한 번만 네, 테란의 병력 조금 쉽게 잡아내고 한 번에 일벌레 폭발전을 눌러주면서 추가 부화장 하나 더 짓는 겁니다. 네, 지금 3시 쪽에 있는 그 확장지역 쪽에 부화장 하나 더 짓는 것이 이승현 선수의 이제 바람일 텐데, 하지만 변현우 선수도 노련하죠.
네.
네, 상대가 타워를 많이 건설하면서 좀 이제 그 과도한 네, 수비를 신경 쓰는 것을 보이니까 네, 안 갑니다. 압박만 하는 거예요. 오히려 자신이 트리플 활성화시키면서 네, 테란의 이상적인 트리플 활성화 시간까지 확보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위험한 타이밍을 한 타이밍 다시 한번 넘겨내는 이승현 선수고요. 황영재 해설의 말씀처럼 좀 더 후반으로 이끌어 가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그리고 바퀴의 생산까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승현 선수의 저글링 올리는 플레이가 주특기다 보니까 미리미리 네, 땅거미지리로 네, 자신 앞마당 확장 네, 수비하는 모습이죠.
자, 밴시 구석구석 돌아다니고 있고요. 저글링 역시나 한 개 한 개씩 던져가며 이걸 풀을 한번 빼려고 했는데.
아우. 네. 해병인과 함께 이제 좀 데미지를 많이 같이 받아볼 생각이 좀 있었죠.
네. 자, 그리고
이승현 선수가 지금 굉장히 뭐 복원은 빨리 하고 있지만 그래도 너무 많은 피해를 입었어가지고 지금 테란에 비해서 테크 트리가 굉장히 늦죠.
네.
네. 진짜 딱 하나예요. 이승현 선수는 한 번만 제대로 된 수비 한번 하자. 네, 저그가 이제 점막 위에서는 어느 정도 이동 속도의 그 지원을 받는 상태에서 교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이용해서 효과적인 전투로 재미 보고 그런 다음에 이제 5대5 상황을 이제 유도하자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승현 선수는 테란이 한 번만 오기를 이제 바라고 있는 거고요.
네.
반대로 변현우 선수는 네, 조금씩 조금씩 잽을 날려보면서 보니까 이승현 선수의 이제 의도를 조금 읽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조금 더 이제 갖춰놓고 제대로 싸워보자는 생각이고요.
그렇죠. 자, 스캔을 통해서 상대방의 방어 병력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자, 변현우 선수는 이번에 한번 타이밍 잡나요?
네, 땅거미질에 상당히 많죠.
자, 화염차는 위쪽으로 돌리고요.
아직 둥지탑이 완성도 안 됐는데 이미 테란이 가서 저그의 병력을 지금 압박해도 괜찮을 정도의 병력을 확보하고 있죠.
네.
네.
그래도 이승현 선수가 진짜 잘해주는 게 점막을 꾸준하게 잘 넓혀주고 있다 보니까 테란 입장에서 타이밍을 잡고 싸우는 것이 조금 애매해졌습니다. 조금 그 원하는 타이밍 한 번 꽝 하고 이기고 그대로 쭉 들어가는 것은 좀 어렵고요. 점막을 차근차근 제거해가면서 네, 좀 천천히 전진할 필요 있습니다. 이거 변현우 선수가 조급해하다가는 역전 네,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자, 이승현 특유의 저글링.
네, 이승현의 저글링은 좀 남다르지만 변현우 선수의 벙커가 네, 벙커 파괴하는 데만 이제 효과를 얻었네요.
일단 그래도 시간을 잘 끌어줬습니다. 이승현 선수가 이제 조금 병력을 특히 이제 뮤탈리스크를 눌러줄 시간이 필요했었죠.
자, 그리고 병력이 시원하게 들이받습니까?
점막 위에요.
자, 일단 오.
네, 땅거미지뢰를 피하려고 했는데 이미 락인 찍혀 있었죠.
네. 자, 그런데 이게 중요합니다. 자, 본진 쪽에 떨어지는데요, 병력들.
아, 이거 좀 아프겠네요.
아, 이게 지금
자, 일단 전진하는 병력들은 제거해냈습니다.
네.
이 뒤쪽에. 야, 이 뒤를 치는 병력의 피해를 분명히 받고 있습니다, 이승현 선수.
그래도 이승현 선수의 수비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네요.
네. 일단 이 우회 병력이 어떤 것을 해버리냐면은 저그의 자원 수급을 방해하고 일부 병력을 잡아준 것뿐만 아니라 중앙 쪽에 박혀있는 땅거미지를 지켰습니다. 원래 이승현 선수는 상당히 변현우 선수의 병력을 몰아내고 나서 꼭 해야 될 것이 저 땅거미지뢰를 이제 정리하고 나서 테란의 병력이 이제 조금 더 모이고 나오도록 했어야 했는데 일단 땅거미지를 지켜낸 변현우 선수는 살렸다.
네.
네, 다시 병력 진출하면서 압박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자, 중앙 멀티 지키기 위해서 이승현 선수 모든 병력을 동원하고 있는데요. 자, 변현우 선수 컨트롤 보여주고 있어요.
네, 아 이거 어렵네요. 이게 깔끔하게 밀어내고 땅거미지를 정리하고 뮤탈리스크는 테란의 기지로 가서 견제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 뭐 네, 제대로 되는 것이 없습니다.
네.
네, 이걸 막아내면서 뮤탈리스크가 계속 지속적으로 쌓여야 되는데 조금씩 조금씩 잃고 있어요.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역전의 그 가능성. 자, 일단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고요.
네.
자, 계속해서 그 여유를 주지 않고 있는 변현우.
그래도 이승현 선수에게 다행인 것은 초반 출발을 생각해보면 진짜 지금 상황 좋은 거예요. 그걸 이제 상대적으로 비교하면 네, 앞마당 보장 먼저 가져간 저그가 888에 휘둘린 것 치고는 이 정도까지 잘 끌고 왔습니다.
네.
네, 뭐 그래도 어려운 것은 <laughs> 네, 변함없지만요.
그렇습니다. 이번 병력의 규모는 좀 남다릅니다. 자, 센터 쪽 멀티를 치기 위해서 자극제 한번 달려오기 시작하는데요.
아, 이번 병력은 오, 그래도
야, 앞뒤로!
싸우는 구도는 좋아요.
이승현 선수!
싸우는 구도는 정말 좋긴 합니다.
네, 환상적인 전투를 보여줄 수 있습니까?
아, 하지만 불곰의 비중이 높다 보니까 자, 바퀴와 맹독충으로 밀어내기 쉽지 않고요.
네. 양에는 장사가 없네요.
네.
아, 이승현 선수 굉장히 잘 싸워줬지만 변현우 선수의 추가 병력 합류 또한 굉장히 좋았어요.
그렇죠.
네.
불곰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뮤탈이 정리를 해야 이게 저그로서는 깔끔한 그림인데 문제는 업이 워낙 테란이 잘 되어 있고 의료선이 이제 떨어지지 않고 쌓이고 있다 보니까 소수의 해병이 뮤탈 상대를 버텨버립니다.
야, 이쪽 멀티를 결국 내줄 수밖에 없는 이승현 선수입니다.
아이고, 감시 선수 이것도 정말 아깝죠, 지금 저그에게는.
네. 자, 분명히 좋은 위치에서 자신이 원하는 타이밍에 교전을 걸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해서 병력들이 올라오니까 쉽지가 않아요.
네.
변현우 선수 인구수가 이제 200 가까이 되고 있어요.
네.
네, 피니시 타임이죠. 지금 이제 변현우 선수는 자, GG를 받으러 가자 하는 병력들의 행진이고요.
네. 야, 상기까지 보여주면서 맹독충.
기계로봇 투하해도 되겠는데요.
아. 자, 결국 GG를 받기 위한 마지막 러시가 될 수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테란의 병력. 죽어도 죽어도 끝이 없어요.
네.
GG.
GG!
GG!
결국 이승현 선수를 잡아내는 변현우 선수입니다. 자, 이승현 선수의 초반 견제 이런 것들을 잘 막아내는 방어가 있었습니다만 그 차이를 극복해내지 못하는 이승현 선수였습니다.
네, 변현우 선수가 원래는 좀 안정적이고 이런 플레이 좋아하는 뭐 어떻게 보면 새가슴 좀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지금 이승현 선수를 상대로 초반 빠른 전략을 준비하면서 예, 어느 정도는 뭐 배짱 있는 플레이를 보여줬다고 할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시드를 통해서 올라왔다는 것은 그만큼 최근의 기세가 누구 못지않다라는 의미거든요.
네, 변현우 선수가 이제 이전 경기의 서동현 선수처럼 이번 시즌에 이제 승격함정전 시드 선발전을 이제 돌파한 선수입니다. 사실 승격함정전 시드 선발전인 그 이제 그 오프라인에서 많은 선수들과 정말 어렵게 경기를 이제 많이 치르면서 올라오기 때문에 쉽지 않은데 몇 안 되는 기회를 이제 가져간 이제 변현우 선수가 확실히 조금 그동안의 짧은 기간 동안 많은 준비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걸 경기력으로 잘 보여줬습니다.
네.
처음부터 끝까지 거의 뭐 빈틈없이 깔끔한 물 흐르는 듯한 그런 운영을 보여줬죠.
그렇습니다. 세 번째 세트까지 함께 하셨는데요. 주목하셔야 될 점은 우승자 출신 막강의 저그 이승현 선수가 2패로 벼랑 끝에 몰려 있습니다. 과연 이 선수의 운명은 어떻게 될지 잠시 후에 돌아와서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